안녕하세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주식상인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퀀트 전략을 계속 실험하고 있는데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한 가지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강환국 형님의 울트라 전략을 준비했어요. 먼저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프로그램이 이제 퀀트킹이라는 백테스트 프로그램입니다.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홈페이지 나오고요. 연간 사용료는 한 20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이제 어떤 전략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가총액을 하위 10%로 잡았습니다. 시가총액이 작은 초소형주들이 변동성은 크지만 수익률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 GPA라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이 GPA는 GP가 이제 gross profit이라고 해서 매출 총이익입니다. 그러니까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게 매출 총이익인데 그거를 이제 총자산으로 나눈 거예요. 그냥 수익성이 좋은지 판단할 수 있는 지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것도 보고요. 또 분기 PFCR, PFCR은 뭐냐? 잉여현금 흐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잉여현금 흐름이 이제 주가 대비 낮은 회사를 뽑았고요. PSR, 이거는 시가총액을 이제 매출액으로 나눠주는 건데요. 이것도 이제 매출액 대비 회사가 저렴한 걸 뽑았습니다. 또 PBR, 이거는 순자산을 보는 거죠. 그래서 회사가 갖고 있는 순자산 대비 주가가 저렴한 회사. 또 PER는 이제 원금 회수하는 기간이잖아요. 그러니까 PER가 낮을수록 원금 회수하는 기간이 짧아진다는 건데 PER가 낮은 회사를 이제 뽑았고요. 이제 주가 변동성이 낮은 회사, 그러니까 비교적 안정적인 회사를 뽑았습니다. 또 지배주주 순이익은 플러스, 그러니까 순이익이 플러스인 회사, 영업활동 현금, 영업이익이 플러스인 회사를 뽑았고요. 신주 발행하지 않은 회사를 뽑았습니다. 또 영업이익을 차입금으로 나눈 비율, 이건 뭐냐? 우리가 버는 돈으로 부채를 얼마나 부담 없이 감당할 수 있는지 보는 지표인데 요 능력이 계속 좋아지는 회사를 또 선정했고요. 또 자산 증가율은 낮은 회사를 뽑았습니다. 이거는 배당이나 재투자를 많이 한다는 전제로 이렇게 뽑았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또 전 분기 대비해서 계속해서 증가하는 회사, 또 분기 지배주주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전 분기 대비해서 증가하고 있는 회사들을 뽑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지표가 거의 한 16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16개를 다 합쳐서 가장 종합순위가 높은 회사를 이제 뽑는 건데요. 이게 지금 이제 우리가 여태까지 세 가지 전략 봤는데요. 그 전략을 다 합친 겁니다. 그래서 강환국 형님께서 이제 울트라 전략이라고 이름 붙이셨는데, 여기서 이제 지주사랑 스팩은 수익률이 좀 떨어지니까 뺐고요. 해외 본사, 중국 기업도 좀 믿을 수 없으니까 빼고, 반기 매매 5월, 11월 1년에 두 번 종목 교체해주는 방식으로 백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이제 편입 개수가 20개고요. 20개를 사서 5월, 11월 6개월마다 한 번씩 교체해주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이제 backtest가 뭐냐? 이 backtest라는 거는 우리가 전략을 세웠잖아요.
우리가 세운 전략을 과거 기간에 돌려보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이제 과거 14년 동안 이 전략을 돌려보는 backtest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총 누적 수익률이 얼마가 나오는지, 또 연평균 수익률이 얼마가 나오는지, 최대 마이너스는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 또 어떤 종목들이 거쳐 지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보시죠. 14년 동안 운용을 했고요. 편입 종목은 20개였습니다. 누적 수익률이 무려 31,315%입니다. 우리가 14년 전에 1억을 넣었으면 313억이 되는 거예요. 연평균 수익률이 무려 50.8%입니다. 누적이 아니고 연평균입니다. 1년 평균이 50% 정도씩 나왔어요. MDD 최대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41%까지 하락이 있었고요. 168개월 가운데 상승 개월이 113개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승률이 전체 거래 개월 중에 올라가는 달이 67%였습니다. 뭐 나쁘지 않죠. 전체 418개 거래 종목이 있었고요. 거래 정지 종목이 6개 있었는데 이 정도는 뭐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월 평균 수익률은 3.8%입니다. 여러분. 연이 아니라 월 평균입니다. 매달 평균이 3.8%. 그래서 여기 이제 보라색 선을 보시면 이게 이제 저희 전략의 수익률 그래프인데, 아주 아름답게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죠. 연간 수익률도 한번 보시죠. 연간 수익률이 2008년에 서브프라임 때 마이너스 한 30% 가까이 났었고요. 그래도 뭐 다른 코스피나 코스닥보다는 선방을 했습니다. 그리고 2007년에 마이너스 3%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뭐 상당히 괜찮았네요. 마이너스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종목을 보시죠. 네, 오늘 종목 지금 산다면 이렇게 사시면 돼요. 인베니아, 성우전자, 동원금속, 피델릭스, 원일특강, 엑스큐어, 한국정보공학, 동원수산, 진양폴리, 윈텍, 한솔 PNS, 아세아텍, 한성기업, SHD, KC피드, 화천기계, 이퓨처, 원림, 유신, 우림PTS 이렇게 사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 투자 금액별로 얼마를 사야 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그거는 제가 매수 종목 계산을 해서 댓글에 링크를 연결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링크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미 매수를 했습니다. 아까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한 20개 샀습니다. 그래서 총 매입이 98만 원 정도 되고요. 지금 좀 빠져서 마이너스 0.8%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계획은 이 전략을, 이 계좌를 매월 1회 업데이트하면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제 기록으로 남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퀀트 투자가 과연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이 기록을 장기적으로 남기게 되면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 이제 변동성도 보실 수 있어요. 사실 이 변동성 때문에 전략을 유지하기 어려우실 수 있는데 변동성이 얼마나 편차가 커지는지, 또 이거를 우리가 왜 고수하기가 어려워지는지 그런 것들을 생생한 기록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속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